안녕하세요. 종합소득세 신고서에서 세액공제 불러오기 시 성실교육비 세액공제, 성실의료비 세액공제 금액이 불러오지 않습니다. 라는 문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실신고 카테고리에 있는 교육비 명세, 의료비 명세만 작성한 다음 세액공제 불러오기 하는 경우가 있는데, 프로그램에서는 세액공제 조정명세서를 작성해야만 불러옵니다. 교육비 명세, 의료비 명세를 작성했다면 일. 공제 세액 계산 탭에서 새로 불러오기 하면 이백팔십육. 성실사업자 의료비 세액공제와 이백팔십칠. 성실사업자 교육비 세액공제에 공제 대상 세액이 반영됩니다. 이. 당기 공제 세액 및 이월액 계산 탭까지 작성하고 저장한 다음 종합소득세 신고서 종합소득세 탭에서 삼. 세액공제 입력 버튼을 클릭 후 새로 불러오기 하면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공제란에 교육비와 의료비 세액공제가 반영됩니다. 참고로 세액공제 신청서에서 교육비 세액공제와 의료비 세액공제 금액이 반영되지 않습니다. 라는 문의도 많은데요. 조세특례 제한법 시행규칙 별지 제일 호 서식을 확인하게 되면 별도로 입력하는 항목이 없기 때문에 반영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